샬롬 할렐루야. 모든 일에 완전하시고 온전하시며 아름답고 아름다운 주시여, 모든 것을 갖고 계시며 모든 것을 운용하시고 아름다운 빛 자체를 홀로 계셨던 주시여, 모든 것을 이루심을 찬양하리이다. 품으신 뜻대로 깊고 비밀한 것들 하나하나를 세세하게 보이시고 아름다운 만물을 창조하사 창조된 만물을 보시고 심히도 기뻐하시며 그 마음에 감동을 받으시고 웃으시는 주의 아름다움을 찬양하리이다. 아름다운 꽃들과 짐승들과 새소리 가운데도 창조주의 마음이 담겼나이다. 흙 하나 모래 하나 먼지 하나에까지도 창조주의 뜻하신 바가 담겼나이다. 모든 것을 섭리대로 이루신 주를 찬양하리이다. 정녕 홀로 계시어도 빛나시며 온전하시고 아름다우심에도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만드신 창조주를 찬양하리이다. 아름다운 꽃잎 속에 그 뜻을 새기셨고 아름다운 별들과 해와 달 속에 그 의미를 담아 놓으셨네. 아름다운 자연을 만드시고 그 모든 것이 법칙대로 운행하게 하시었네. 작은 것 하나하나에도 의미를 두시어 만물을 지으신 그 손길을 찬양하리이다. 뜻과 섭리를 이루시기 위하여 하나하나를 아름답게 만드신 주를 찬양하리이다. 찬양하리이다. 홀로 계셔서 빛으로 온 우주를 운행하시고 아름다운 소리로 그 넓고 광활한 공간을 울리신 주시여, 섭리와 뜻이 계시어 그 마음을 담아 하나하나를 만드신 창조주를 찬양하리이다. 아름다운 풀과 아름다운 꽃과 꽃잎 한 장에도 아름다운 마음을 두셨나이다. 작은 새의 소리에도 짐승들의 모습 속에도 주의 마음을 담아 놓으셨나이다. 작은 바위 하나에도 주의 뜻을 새겨 놓으셨나이다. 이렇게 이루신 주를 찬양하리이다. 창조주의 이름을 찬양하리이다. 하나님의 뜻하신 바 인간 경작을 이루시기 위해 오랫동안 참으시는 그날들이 있기 이전에 이 모든 일들을 행하셨나이다. 이 모든 행하신 일로 인해 즐거워하시며 기뻐하시며 감동 얻으신 주를 찬양하리이다. 창조주의 뜻이 있어 우리가 탄생했으며 이처럼 많은 것들이 탄생하였음이나니 주의 이름을 찬양하리이다. 주의 능력이 온전하심을 찬양하리이다. 아멘. 나의 오랜 염원과 오랜 염원이여, 나의 소망이 정녕 이 안에 담겨 있도다. 우리 각자의 하나님의 오랜 염원과 하나님의 소망이 우리 안에 각자 다 담겨 있습니다.
내가 이루는 이 아름다운 일들로 인하여 내가 소망하고 계획한 모든 일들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온전히 이루어지십니다. 하나님이시기 때문에요. 나의 능력의 손길이 하나하나에 다 기관과 모든 것을 만들고 있음이나니 아름답게 지어지는 이 사람을 통하여 내가 영광을 받으리로다. 우리 각자가 다 수학 잘하는 사람, 영어 잘하는 사람, 또 국사에 또 능통한 사람, 여러 또 그런 또 미술, 음악, 여러 가지 춤, 각자 나름대로 다 재능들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뜻하신 바가 있어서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원수마귀 사단 루시퍼는 그거를 뺏어서 자기한테 영광을 돌리게 하지요. 하나님 아니요. 그 중에서 택해서 하나님. 그러니까 그 사람의 싸움이 얼마나 치열할까요? 그래서 그 상급이 또 하늘나라에 있는 것입니다. 그 후손과 그 대대의 후손을 통하여 나의 아름다움과 인자함과 온유함과 나의 사랑 많음과 전지전능함이 선포되리로다. 내가 이와 같이 아름답게 입을 만들고 입술을 만들고 귀를 만들며 손을 만들고 발을 만들며 모든 것을 만듦이로다. 우리 입, 입술, 귀, 손, 발 다 만드셨지요. 이제 이 사람의 태어남을 통하여 우리 각자 태어났지요. 나의 오랜 염원과 소원이 이루어지리로다. 정녕 이 사람이 나의 마음을 알고 나의 이 마음을 알고, 우리는 하나님 마음을 알아야 되는 거죠. 몸의 모든 기관과 세포 하나하나를 이루는 아버지의 이 사랑의 마음을 알고 나의 오랜 염원이 이 사람을 탄생시켰음이나니 모든 것이 나의 영광을 위하여 훗날까지 이르리로다. 아멘입니다. 우리는 서서히 여유 있게 투영 또 동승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성령의 불단과 천군 천사와 주님의 불꽃 같은 눈동자로 지키어 보호하여 주시는 사랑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께 모든 감사, 영광, 찬송, 찬양 높이 올려드립니다. 사랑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만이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아멘.